자, 신성델타테크 가족 여러분들, 자, 오늘 주가가 현재 시각 9월 1일 오후 6시가 돼가고 있는데 지금 일단 장은 다 마감이 됐습니다. 48,350원짜리에서 마무리됐고 0.21% 거의 보합권, 약보합의 상승권에서 마무리가 됐다. 근데 오늘 일단은 주가를 봤을 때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그 자리 있죠, 여러분들. 투자 위험 해제 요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만 놓고 봤을 때 9월 1일 최초 판단일에 46,400원짜리 넘기면 안 된다고 했는데 오늘 넘겼죠. 결론적은 뭐예요? 투자 위험에서 해제가 안 됐다라 보시면 되고 하루씩 수년이 돼요. 다음 주 월요일로 넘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좀 더 기준이 높아집니다. 하루씩 수년이 되기 때문에 8월 8일에서 8월 9일로 시작일이 바뀌어요. 그래서 53,200원짜리만 넘지 않으면은 뭐다? 투자 위험에서 해제가 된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하면 다음 주 초에는 투자 위험에서 해제가 될 거라 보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지금 이 가격대가 계속 기준이 높아지죠. 그죠? 그러면 세력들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다음 주 정도에는 올려줄 시기가 이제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물론 이 투자 위험의 어떤 요건과 흐름에 따라서 주가가 100% 동일하게 움직이진 않지만 중요한 거는 이 세력들도 분명히 알고 있어요. 이 투자 위험이 걸려있는 상태에서는 주가를 자유롭게 올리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지금 당장 재료 자체도 APL 머티리얼즈에서, 그죠? APL 머티리얼즈에서 결과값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폭발적으로 올릴 만한 어떤 내용들이 없다. 여러분들 어제 검증위에서 부정적인 내용이 나왔죠. 근데 부정적인 내용이 나온 거에 비해서는 주가가 어느 정도 잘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신성 같은 경우는 방어를 기가 막히게 잘 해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해주고 있다. 근데 악재성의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관리가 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검증위의 결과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세력들 입장에서는. 아시겠죠? 세력들이 지금 이용할 재료는 딱 두 가지예요. APL 머티리얼즈와 이 논문 투고, 논문 통과, 그리고 또 뭐예요? 표준연에 샘플 넘기는 거. 논문이 통과가 되면은 엠바고 풀리죠. 엠바고 풀리면 뭐예요? 표준연에 샘플 넘어가겠죠. 이 두 가지만 세력들이 지금 강하게 이끌 수 있는 재료다. 그러면 재료가 지금 남아있죠? 안 끝났죠? 그러면 주가는 다시 한번 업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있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근데 그걸 하기 전에 선행적으로 해야 되는 게 투자 위험을 해제시키는 거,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오늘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들을 준비했는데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이 우리 가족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시사 주식 채널 부분 유튜브 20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가족분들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얼마나 이게 대단한 거냐면 대한민국 시사 주식 채널이 몇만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몇만 개 중에 우리 주식에너지가 20등이 된 거예요. 20등. 100등 안에만 들어도 이제 파워랭킹이라고 해서 순위가 표시가 돼요. 근데 20위에 올랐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튜브 주식 채널이 됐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만큼 신뢰도를 쌓고 공신력이 있는 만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를 믿어주시는 만큼 앞으로도 진정성 있는 방송과 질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을 하겠다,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분석을 시작해 볼 건데요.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까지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의 이 좋아요 버튼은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그리고 댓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자유롭게 초전도체 관련된 의견들을 서로 나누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신성 관련해서 말씀드릴 내용을 이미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언론사에서 보도하는 내용들이 너무나 부정적이에요. 그죠? 어제 검증위의 결과가 나오고 나서 신문의 일면부터 헤드라인부터 해가지고 끝까지 전부 다 이 언론사 검증위의 부정적인 결과값만 가지고 계속 보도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시장 분위기를 부정적으로 이끌려는 언론사의 어떤 의도가 보이고 있는 내용이죠. 물론 국내에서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국내 언론사가 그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검증위에서 나왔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렇죠. 그건 이해해요. 하지만 해외에서 나오고 있는 긍정적인 내용들, 그리고 막스 플랑크 팀에서 잘못 연구한 네이처지에 실렸던 그 내용을 해외 과학자들이 반박하는 내용들, 그런 내용들이 꾸준하게 지금도 이 시간에도 나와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내 언론사에서는 단 한 곳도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언론사가 없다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어떤 논문들 해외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LK99을 직접적으로 초전도체다 결론을 내리는 사람들은 없지만 LK99의 성분 자체가 초전도 현상을 일어낼 수 있다, 일으킬 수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한 논문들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런 보도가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어떻게 보면 막혀 있는 거예요. 국내 언론사로 하여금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전부 다 막혀 있다. 제가 이런 거를 통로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눈과 귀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이 텔레그램방에서 신속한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텔레그램방에서는 호재성의 어떤 내용들, 중국에서 지금 호재성의 내용이 나온 내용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APL 머티리얼즈의 편집장이 지금 올린 글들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 올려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는 특허 논문이 거절이 됐던, 그죠? 특허가 거절됐던 그런 내용들 정리해드리고 이 거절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검증위가 이야기했던 내용에 대해서 제 생각을 담아서 정리해서 올려드렸고요. 자, 이렇게 호재와 악재를 우리가 빠르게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시장의 분위기를 우리가 방향성을 읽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신성델타테크 주주 가족 여러분들, 제가 초전도체 무료 텔레그램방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전부 다 무료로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010-7281-4679 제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요. 입장하시면 안전하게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면서 지금 해외에서 나오고 있는, 해외와 국내에서 나오고 있는 호재와 악재 정보를 팩트체크된 내용으로 신속하게 받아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성 가족분들과 더불어서 신성 제외하고 다른 초전도체 관련주를 투자하시는 분들도 지금 제가 진짜 수혜 종목이 뭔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관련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한 20개 정도가 되는데 나머지 16개 종목들은 전부 다 수혜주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테마주로 막 엮여서 올라가는데 진짜 관련성 있는 종목들이 아니라는 거죠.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한 종목에서만 투자하시라고 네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 영상에서 제가 이 종목들을 그냥 말씀드리면 또 주가 조작이다 뭐다 이런 얘기 나오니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고 텔레그램방에서만 총 4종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4종목 같은 경우는 뭐 신성이라든지 파워로직스는 이미 지분 관련주로 널리 알려져 있어서 얘네들은 수혜주가 맞습니다. 지분으로 엮여있는 수혜주. 근데 나머지 20개의 종목 중에 16개 종목들은 전부 다 기술주로 엮여있는데 실제로는 관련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16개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딱 4개 종목만 이렇게, 종목명은 지금 여기서는 비공개지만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나머지 16개는 피하시라고 알려드리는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요. 자, 계속해서 신성 델타테크를 보시면 여러분들 우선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투자 위험은 해제가 안 됐습니다. 해제 안 됐고 9월 4일로 미뤄졌고요. 제가 봤을 땐 9월 4일날 막 급등이 나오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 보합권에서 약간의 상승까지는 뭐다? 투자 위험에서 해제될 수 있는 요건에 부합할 수 있다. 그래서 웬만하면 다음 주 월요일날 투자 위험에서 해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고 있어요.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 알고 가시면 되고요. 자, 지금 왕보라는 그 APL 머티리얼즈의 편집장이 있는데 왕보라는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이죠.
자, 이 사람이 지금 글을 올렸어요. 이런 식의 내용을 올렸는데, 자, 이 내용이 LK99 박막 시료 관련된 그런 내용들, 의견들을 남겼습니다. 근데 긍정적인 어떤 내용들이 좀 담겨있다, 긍정적인 어떤 의미가 담겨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뭐 이 내용 자체가 맞다 아니다를 얘기한 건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어떤 분위기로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PL 머티리얼즈는 지금 우리나라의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LK99의 논문을 심사를 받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엠바고가 걸려있는 상태고요. 심사가 끝나기 전까지는 퀀텀에서는 논문이라든지 샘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른 곳에다가, 다른 기관에다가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가기관인 표준과학연구원, 그죠? 과기부 산하에 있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의 표준과학연구원에서도 지금 이 샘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에는 우선적으로는 이 APL 머티리얼즈의 이 상황이 잘 진행이 돼야 된다. 논문이 통과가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선은 APL 머티리얼즈의 편집장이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좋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APL 머티리얼즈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이 왕보라는 사람이 편집장으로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 중에 APL 머티리얼즈 말고 APL이 또 있어요, 여러분들. APL 그리고 이 밑에 APL 머티리얼즈가 있는데, 이 APL에 또 편집장이 있습니다. 이 편집장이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소속의 교수예요, 여러분들. 레슬리 코엔이라는 사람인데, 자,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에 APL에 누가 있다? 편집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얼마 전에 여러분들 ACS, 미국 화학회, 그죠? 미국 화학회자 그리고 화학 저널 1위 ACS에서 논문이 하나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논문의 저자가 칸타 오가와 그리고 아론 월시라는 사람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 지금 어디 소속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론 월시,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칸타 오가와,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써있죠. 더군다나 아론 월시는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의 부편집장으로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칸타 오가와와 아론 월시가 소속되어 있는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이 학교에 연구팀, 같은 연구팀에 누가 있어요? APL의 편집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APL의 편집장이 바로 요 사람, 제가 보여드렸던 이 사람이에요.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그래서 이 사람이 편집장으로 APL에 있는데, 같은 연구소에 얼마 전에 논문을 작성했던 아론 월시와 또 누구예요? 칸타 오가와 같은 팀으로 있다는 거예요. 같은 팀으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론 월시와 칸타 오가와가 어떤 내용의 논문을 썼나요? 바로 이 내용인데, 이 내용의 주된 내용은 제로 갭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제로 갭. 자, 이 제로 갭이란 뭐냐면 지금 이 LK99의 주된 물질들이 그 물질의 상호작용으로 결국에 전자가 저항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어떤 특성이 있냐.
저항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특성이 있냐, 이거를 증명하는 건데 이 제로 갭에 대한 내용으로 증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LK99을 주로 이루고 있는 물질이 뭐냐면 납 아파타이트예요. 납인회석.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어떤 걸 연구한 거냐면 납인회석을 가지고 연구했습니다. 왜냐? 지금 막스 플랑크라든지 많은 국가들에서 부정적인 의견들을 냈던 과학자들이 한 입으로 얘기하는 게 납인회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구리라는 불순물이 들어간 거다. Cu2S, 황화구리라는 불순물이 들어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납인회석이 초전도체다. 이런 식의 결론을 가지고 분석을 한 거예요. 많은 과학자들이. 근데 실제로는 납인회석은 뭐예요? 그냥 절연체예요. 절연체인데 중요한 거는 이 절연체는 전류를 흘려보냈을 때 전자가 저항을 받겠죠. 그리고 이 초전도체는 전류를 흘려보냈을 때 전자가 저항을 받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쪽에 지금 무게를 싣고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퀀텀에서도 이야기한 게 어떤 내용이었냐? 납인회석 자체는 절연체일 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초전도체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 절연체에다가 도핑과 결합을 하게 되면 초전도체로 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놀라운 거는 이 ACS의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교수진들이 어떤 식의 연구를 진행했냐면 이 절연체가 초전도체적인 전도체적인 어떤 성질로 바뀌는 거를 발견했어요. 왜 바뀌냐? 산소의 결합을 통해서. 지금 이 채널이 존재하는데 채널이라는 건 뭐예요? 전자가 돌아다닐 수 있는 길을 얘기해요. 근데 이 전자가 돌아다닐 때 그 산소와 결합을 통해서 절연체에서 제로 갭 상태를 가진 전도체로의 어떤 변화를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림으로 설명을 해보면 지금 이 상태는 절연체의 상태에 불과해요, 여러분들. 그죠? 납인회석. 그래서 전자가 자유롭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다가 산소를 딱 O2를 결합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그 이후에 전자쌍, 이런 전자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채널이 생성이 됐다. 전자의 고속도로가 생긴 거죠, 여러분들. 하이패스 고속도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LK99 관련해서 퀀텀에서 주장하고 있는 전자의 제로 저항, 전자의 저항 0, 이거를 증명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온 거죠. 그리고 동시에 독일의 막스 플랑크 팀을 완벽하게 반박할 수 있는 내용도 같이 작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독일에서 이 네이처지를 보시면 얘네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자주색의 결정을 갖다 만들어 놓고 LK99은 그냥 절연체다 이렇게 결론을 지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얘네가 논문을 작성했던, 실험을 했던 그 내용이 여기 담겨 있어요. 그죠? LK99은 초전도체가 아니라 절연체다 이렇게 결론 지었단 말이에요. 수백만 옴의 저항을 가지고 있다.
저항을 가진다는 거는 전자가 이 안에서 이동할 때 저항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증명을 했어요. 근데 이 증명이 맞는 증명일까요, 여러분들? 맞는 증명이 아닌 게 부정할 수 있는 내용들이 수도 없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보시면 이 논문의 내용도 ACS에서 주장하는 게 뭐냐면 저항을 원래 가지는 절연체였는데 산소를 만나니까 산소와 결합하니까 이런 식의 과정이 거쳐졌다. 그 얘기는 뭐예요? 저항이 없는 상태에 제로갭 상태가 가능해졌다. 이거에 대해서는 막스 플랑크의 연구를 비교했을 때는 막스 플랑크의 연구가 이 부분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거죠. 그러면 논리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막스 플랑크의 연구와 논문은 잘못된 연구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미국의 ACS 소속의 이 과학자들, ACS의 논문을 올렸었던 이 과학자들이 얘기했던 내용을 반론할 수 있는 내용이 막스 플랑크 연구에는 없는 거죠. 오히려 반대로 막스 플랑크의 연구를 이 연구진들이 반박을 하고 있다. 쉽게 말해서 이 연구진들은 lk-99 그 자체를 가지고 연구한 건 아니지만 lk-99의 어떤 물질의 특성, 이걸 가지고 연구했을 때는 충분히 초전도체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아시겠죠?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의 검증위는 지금 막스 플랑크 이 네이처에 올랐었던 잘못된 연구 방식을 그대로 채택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지금 막스가 연구했던 시절이 8월 초예요. 8월 초에 연구를 해서 8월 18일 날 네이처에 글이 올라왔는데 얘는 그렇다 쳐요. 왜냐? 8월 초 이후에 논문도 한번 업데이트가 됐고요. 그리고 최근에 8월 23일 날 특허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 내용에도 새로운 내용들이 담겨있기 때문에 이 막스 입장에서는 연구가 기존에 있는 논문을 보고 했기 때문에 잘못됐을 수 있어요. 근데 검증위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많고요. 새롭게 나온 내용들이 많고요. 그리고 실제로 많은 과학자들, 해외에 있는 과학자들이 실패한 연구와 그리고 긍정적인 결과를 냈었던 연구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연구의 사례들을 살펴보면 좀 더 수준 높은 검증을 했어야 정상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검증위는 수준 높은 검증이 아니라 8월 초에 머물러 있는 검증을 그대로 해버렸다. 사실상 시간 낭비한 거죠. 시간 낭비. 그죠? 이런 결과값들은 이미 우리가 한 달 전쯤에 독일이라든지 많은 국가를 통해서 확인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이거를 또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주가도 크게 엄청나게 반응하지 않죠. 왜 시장이 이거 악재 중에 악재인데, 엄청난 악재인데 우리나라 대학교 연구소에서 초전도 현상을 발견하지 못했다 얘기했는데 왜 시장이 그렇게 크게 반응하지 않을까요? 하한가 나올 수도 있었고, 그죠? 마이너스 20% 나올 수도 있었어요. 근데 고작 어제 한 6%, 7% 빠지다가 오늘은 약간 상승 나왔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지금 검증의 연구 결과값은 시장에 크게 영향도를 끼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연구 결과 자체가 그렇게 신뢰도 있는 내용이 아니라 한 달 전에 머물러 있는 실패한 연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제가 신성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큰 걱정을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주가를 한번 올려주려고 업사이클을 만들었습니다. 그죠? 물론 세력들은 이미 매집을 다 여기서 끝냈겠죠. 그 사전에 조금 조금씩 티 안 나게 매집을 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LK99라는 재료를 풀고 나서 주가가 빵 떠버린 건데 지금 초전도체는 테마가 맞죠, 여러분들? 테마가 맞습니다. 근데 이 테마의 재료가 끝났나요? 엄연히 말하면 재료가 끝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맞다 아니다 논란이, 찬반 논란이 이어지는 거예요. 결론이 났으면은 찬반 논란이 없었겠죠. 그러면 이 논란이 지속되는 동안 지금은 이 재료를 기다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APL 머티리얼즈라든지, 그죠? 확실한 재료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부터는 뭐냐면 그냥 뭐 어디 대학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대, 어디 대학에서 부정적인 내용이 나왔대, 이런 재료들은 순간적인 어떤 움직임에 주가에 영향을 줄 뿐이지 이 방향성에 영향을 주지 못해요. 그죠? 이런 재료들, 이런 내용들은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그럼 뭐예요? 지금부터는 APL 머티리얼즈와 표준연에 대한 어떤 내용들만 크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만 집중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짜잘한 어떤 내용들에 흔들리실 필요 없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세력들은 이런 내용을 통해서 조정 이후에 한 번 정도 업사이클을 다시 한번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테마라는 거는 언제든지 이슈를 다시 한번 받을 수가 있는데 초전도체라는 재료 자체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 재료예요. 글로벌 재료. 110년 넘게 해결하지 못했었던 인간의 숙제를 해결하냐 마냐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경제 효과 자체도 경단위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이 테마가 결코 약하지가 않고 얼마든지 좋은 재료가 나왔을 때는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세력들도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이 종목을 쉽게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약간의 재료, 그런 재료를 이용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만큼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가 오늘 정확한 맥점들을 알려드렸는데 다음 주 초 정도에 투자 위험에서 해제가 될 겁니다. 해제된 이후에 재료가 나오게 되면 세력들이 좀 더 눈치 보지 않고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기회가, 여건이 생기는 거겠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런 내용들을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시장의 흐름들을 빠르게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건데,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호재와 악재 정보를 빠르게 받아서 이게 진짜 호재인지 악재인지 팩트체크된 내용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좀 도와드리고 있고 신속하게 이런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일절의 대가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오셔도 되고, 텔레그램방에서는 제가 신성델타테크를 포함해서 추가로 4종목을 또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는 지분 관련주로 엮여있기 때문에 확실한 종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나머지 종목들은 과연 뭐가 수혜주일까? 20개 종목 정도가 관련주로 올라가고 있는데 나머지 16개는 다 가짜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제가 그중에 4종목 정도만 수혜주로서 매매 전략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연구기관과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호재와 악재를 빠르게 정리드릴 건데, 이 텔레그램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과 그리고 호재 악재를 빠르게 보시고 신성델타테크 관련된 내용들까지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어느 정도 힘든 시간, 우리가 조정의 시간, 재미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성을 들고 있는 주주라면 이런 내용들을 빠르게 파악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칠 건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와 댓글까지 딱딱 남겨주시면 되고, 댓글은 여러분들이 LK99에 대한 의견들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